모든 차의 중심인 중형차, 그 중에서도 중심이 되는 바로 그 차량이죠.
네, 멋진 디자인의 디자인 기아를 만든 바로 그 차량, 아, 넘버 파이브 보러 가시죠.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네, 강부장입니다.
중고차 살 땐 고민하지 말고 꼭 전화주세요.
대표번호는 이쪽으로, 홈페이지는 이쪽으로, 저희는 찬스카입니다.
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희에게 항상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죠?
자, 오늘도 상당히 멋있고 이쁜 차량을 가져왔는데요.
그렇죠.
바로 케이 파이브, 그 중에서도 진주 펄 색상을 가지고 있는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까지 빠짐없이 꽉꽉 잘 차 있고요. 쓰시기에 편안한 가성비 케이 파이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성비 케이 파이브 이 차량의 스펙은 어떻게 되죠?
네, 이천십이 년식 케이 파이브 차량이고요. 가솔린 모델로서 상당히 퍼포먼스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의 관리 상태까지 상당히 좋은데요. 그렇다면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바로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그만큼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케이 파이브 디자인이기도 한데요. 어, 전면부 그릴 상당히 깔끔하게 잘 이루어져 있고요. 어, 크롬 상태 역시 아주 말끔한 상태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양쪽 라이트 블랙 베젤 정해졌고요. 어우, 역시 흠집 하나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도 이렇게 안개등 비치가 되어 있고요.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흑과 백 어, 컬러 디자인이 상당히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black and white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 차량이죠. 그릴도 크롬으로 반짝반짝, 그리고 가운데는 하이 글로시 재질로 되어 있고요. 본넷 라인도 말끔한 관리 상태 가지고 있습니다.
자, 휠 상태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요. 어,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이쪽을 보시면 케이 파이브의 상징적인 모양이죠. 물론 이게 무슨 기능이 있다거나 실제로 구멍이 뚫려 있다거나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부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 상당히 깔끔하게 잘 이루어져 있고요. 도어 라인도 볼게요. 아, 좋습니다. 자, 손잡이 부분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키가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전반적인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 파이브의 상징이죠. 하-, 상단에 이렇게 쭉 길게 이어진 크롬 라인 아주 멋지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네, 공인연비는 십삼 킬로미터의 연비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이쪽 라인도 말끔한 관리 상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휠 상태 아우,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케이 파이브의 디자인은 정말 완성되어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뒤쪽 디자인 역시 상당히 완성도 깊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양쪽 라이트 상태 상당히 깔끔하게 끝선도 깨짐 없이 말끔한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하단은 이렇게 가니쉬 처리까지 빼먹지 않은 모습입니다. 당연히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살펴볼게요. 자, 케이 파이브의 트렁크 공간은 중형차 다운 트렁크 공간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당히 널찍하게 잘 꾸며져 있는 모습이고요. 어, 실내 공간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꾸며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하단은 스페어 타이어까지 잘 비치가 되어 있고요. 어, 비상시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도어를 살펴볼게요. 아, 좋습니다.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뛰어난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은 어떤지 보러 가실게요. 자, 케이 파이브의 앞좌석 공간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중형차 다운 여유 있는 앞좌석 공간을 만나볼 수 있고요. 생활감 살펴볼게요. 자, 핸들 상태 보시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튼류도 까짐없이 말끔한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센터페시아 버튼류 보시면요, 까짐 하나 없이 말끔하게 잘 사용해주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기어 노브 역시 요 크롬 라인도 까짐 없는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앞좌석 시트 상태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케이 파이브 특유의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 이렇게 날개가 살아있는 스타일이어서 어, 허리와 엉덩이를 잘 잡아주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케이 파이브의 뒷좌석 공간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일단 관리 상태를 먼저 보실 건데요. 시트 상태가 아주 말끔한 상태, 그리고 쿠션감까지 살아있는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는 타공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 이 라인 때문에 앉았을 때 엉덩이를 딱 잡아주는 효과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당연히 아이소픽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뒷좌석 시트 상태 아주 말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탑승해 볼게요. 자, 이제 뒷좌석 탑승을 했는데요. 상당히 여유로운, 그리고 쿠션감까지 상당히 좋은 케이 파이브의 뒷좌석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자, 천장 상태 보시면요, 전반적인 말끔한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요쪽 라인들이 이제 발이 닿는 부분이라 좀 스크래치가 나고 지저분한 편인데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 뒤쪽 주머니도 늘어짐 없이 쫀쫀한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에어컨 송풍구는 가운데 두 개, 그리고 하단에 하나씩 총 네 개로 이루어져 있어서 따뜻한 겨울 그리고 시원한 여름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좌석 또 가실게요.
자, 앞좌석 탑승했고요. 역시 중형 세단다운 넓은 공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대시보드 라인도 이렇게 약간 운전사 쪽으로 틀어진 라인을 볼 수가 있고요. 이쪽도 이제 고급 차량답게 가죽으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인 대시보드 라인 말끔하고요. 어, 가운데는 에이브이 시스템, 하단은 오토 공조 시스템, 어, 듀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상등 스위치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쪽 보시면 하단에 유에스비 단자, aux 단자, 아이포드 단자, 그리고 C가 찍은 두 개, 그리고 양쪽 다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와이퍼 레버는 이쪽에, 라이트 레버는 오토 라이트인데요. 왼쪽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도 여기 보시면 블루투스 버튼과 함께 에코 기능, 연비 향상을 위한 장치죠. 그리고 트립 기능, 오디오 버튼 모두 다 꽉꽉꽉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쨍하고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사만 칠천팔십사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시인성 좋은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안전사양도 풍부하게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듀얼 에어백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심지어 에어컨이 켜져 있는데 어, 에어컨이 상당히 시원해요.
그렇죠.
아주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엔진룸도 보러 갈까요?
네, 가시죠. 자, 엔진음 보고 계신데요. 하, 소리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일정한 소리가 가장 좋은 차의 엔진 소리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푸득거리거나 망치를 때리면 안 됩니다. 아, 역시 좋네요.
네, 모든 차의 기준, 중형차, 중형차의 기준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저희 시운전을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인데요. 어, 지금 정차 중에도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핸들 떨림, 기어노브 흔들림 전혀 없고요. 알피엠 게이지도 딱 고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자, 힘이 넘치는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이렇게 출발할 때도 아주 경쾌하게 출발하는 걸 느껴볼 수 있고요. 안전사양인 도어 락도 자연스럽게 잠기는 모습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회전을 할 때는요, 부드러운 핸들링을 만나볼 수 있고요. 한 손으로 운전을 하기에도 상당히 편안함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짝만 밟아볼까요? 자, 밟는 대로 쭉쭉 힘있게, 아, 변속도 상당히 잘 되는 걸 느껴볼 수 있고요. 전방에 방지턱 넣어볼게요. 아주 좋고요. 자, 한 번 더요. 아주 좋습니다. 하체 상태 잡소리 하나 없이 짱짱한 상태 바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주행도 아주 안정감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노면이 울퉁불퉁한 구도로입니다. 그래서 하체에서 잡소리를 듣기가 상당히 좋은데요. 어, 보시면 하체에도 지금 잡소리 일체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가 조금씩 통통 튕기는 거 보이실 거예요. 노면이 좋지가 않거든요.
자, 편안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케이 파이브 차량, 아, 모든 차의 중심이 될 만큼 정말 잘 만들어져 있고 밸런스도 상당히 잘 맞춘 것 같습니다. 자, 하체도 직접 눈으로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자, 가실까요? 네, 모든 차의 중심, 바로 중형차, 중형차의 중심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하체 관리 상태는 어떤지 보러 가실게요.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뒤쪽입니다. 쇼바 상태 상당히 좋고요. 스프링 상태, 그리고 링크까지 말랑말랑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보조석 뒤쪽입니다. 스프링 상태, 쇼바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앞쪽입니다. 조인트 터짐 없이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lower arm 상태, 그리고 엔드 부싱까지 아주 좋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보조석 앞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상당히 좋고요. 조인트도 터짐이 없습니다. 네, 이쪽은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죠. 바로 엔진과 미션의 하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뽀얗게 관리 잘 된 미션과 오일팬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앞타이어입니다. 편마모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뒷타이어도 역시 편마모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멋진 디자인을 갖고 있는 가솔린의 케이 파이브 차량이었습니다. 거기에 white and black이 좀 더 더 잘 어울리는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마음까지 편안한 관리 잘 된 중형차를 원하신다면 이 차량 꼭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